오늘 사도행전 말씀은요, 첫 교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우리가 삼십칠 절부터 읽었는데 그 앞부분의 내용은 이 오순절 성령 강림에 대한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십자가에 죽고 부활한, 유대인들이 못 박아 십자가에 죽게 한 예수님이 부활했고 그가 하늘 보좌에 올랐다. 그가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다 선포했습니다. 삼십칠 절에는요, 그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어떻습니까? 그들이 마음에 찔려서 우리가 어찌할꼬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물론 다는 아니지만 이 중에 상당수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사람들이 있었고, 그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에 대해서 이제 그가 부활하셨고 하늘 보좌에 오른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비통한 마음으로 물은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삼십팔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하죠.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몇 명이 받았다고 나옵니까? 삼천 명이나 됐습니다. 처음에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 모인 그 제자들의 수는 백이십 명이었거든요. 일 장에 보면. 그런데 이 베드로가 오순절 당일에 선포했을 때 믿은 숫자가 삼천 명이나 됐어요. 엄청난 숫자가 믿게 된 거죠. 대단한 일입니다. 그래서 삼천 명이 넘는 커다란 교회 공동체가 처음으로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자, 예루살렘에 처음 탄생한 교회가 행한 첫 번째 일이 뭔지 한번 사십이 절을 보겠습니까? 뭡니까? 그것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은 것입니다. 교회가 가장 첫째 되고 중요하게 한 일이 뭐냐? 사도의 가르침을 받은 것입니다. 사도의 가르침. 여기에 대해서요, 약간 의아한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왜 교회의 첫째 되는 일이 왜 사도의 가르침이냐? 하나님의 말씀이고 직접 주 예수님의 말씀이 돼야 되지 않느냐? 이런 질문이 나오는 게 사실은 맞아요. 그래서 고개를 갸웃거릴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고 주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 중요하죠. 그런데 교회는 현실적으로 사도의 가르침 위에 섭니다. 왜냐하면요, 사도의 가르침을 통해서 예수님의 행적과 말씀이 전적으로 전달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날처럼 뭐 녹화 영상이 남았다든지 녹음이 남았다든지 하면 그걸 들으면 되겠지만, 그 당시에는 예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직접 보고 들었던 사도들, 그들의 가르쳐주는 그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것, 그게 교회의 가장 소중한 터전이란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사도의 가르침이 가장 첫째 되고 중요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사도들이 뭐 자기 가르침을 가르친다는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직접 보았고 예수님의 사역과 그 삶에 동행했던 제자들이 들었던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 사도의 가르침이 교회를, 교회의 터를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제자를 반석으로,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했을 때 이 제자들을 통해 전해지는 예수님의 말씀과 복음의 전달을 통해서인 거죠. 그러니까 신약 성경도 사도적인 전승이에요. 자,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있잖아요. 마태나 요한은 직접 예수님의 사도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누가나 마가는 직접적인 제자들은 아니고 이 사도를 통해서 복음의 내용을 전승받은 사람들이 그걸 정리한 거예요. 사도의 가르침을. 베드로의 가르침, 또 바울 사도의 가르침, 이런 가르침들을 전, 기록한 거죠. 그러니까 구약 성경 있잖아요. 구약 성경도 하나님 말씀이지만 구약 역시 사도의 가르침을 통해서 이해하고 해석합니다. 사도의 가르침이라고 하는 안경을 통해서 구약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지금도 구약 성경을 보고요. 무슬림들도 구약 성경을 일부 봅니다. 사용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읽고 해석하는 건 우리하고 전혀 다르거든요. 왜 다릅니까? 우리는 사도의 가르침을 통해서, 그리고 사도의 가르침에 나타난 주 예수님의 말씀의 창을 통해서 구약을 이해하고 해석하기 때문에 전혀 다른 거예요. 우리가 허공에서, 허공에서 성경을 읽는 게 아니에요. 허공에서 성경을 읽고 해석하는 게 아닙니다. 그걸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에요. 무엇을 토대에 둔다고요? 사도의 가르침. 교회의 신앙의 토대는 사도의 가르침이다 라고 하는 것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도의 가르침이 사도행전도 보면 알지만 철저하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그가 부활하셨다고 하는, 부활의 주가 되셨다고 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의 삶에 또 우리의 영혼에 적용하도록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통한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거기에 중심을 두고서 우리가 성경 전체 내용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독교의 역사, 우리 기독교회가 일 세기부터 역사를 이어왔는데 그 역사의 핵심이 뭐냐 하면 그 사도적 전통, 사도적인 가르침을 이어온 거예요. 그 전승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교회가 복음뿐만 아니라 다양한 것들을 가르쳐요. 다양한 것들을 가르치고 말하지만 그 내용이, 그 핵심이 뭐냐 하면 사도의 가르침이고, 또 다양한 것들을 가르친다고 해도 그 사도의 가르침을 통한 그 복음, 주 예수의 복음을 기준으로 그것을 해석하고 적용해서 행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 교회의 핵심이 이 사도의 가르침에 있기 때문에 기독교의 외형이 다른 종교와 현저히 달라요. 절 같으면요, 가장 중앙에 있는 건물을 뭐라고 하죠? 대웅전이라고 하잖아요. 대웅전 딱 들어가면 중앙에 뭐가 있습니까? 불상이 있잖아요. 뭐 주변에도 많이 있고 딱 중앙에 불상이 있습니다. 자, 고대 이집트 유적지나 그리스 또 로마의 유적지들 가면 신전들이 있어요. 무엇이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자리에 중앙에 신상이 있어요. 그런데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교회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보십시오. 우리 예배당에도 가장 중심에 가장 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강단이 있잖아요. 설교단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사도적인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되어 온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교회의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교회는 물론 이제 천주교는 조금 이상하게 가서 그냥 뭐 유럽의 교회들 같은 데 보면 어마어마하게 막 신상, 신상은 아니지만 막 깎아서 막 만들잖아요. 예배당 안에도 그렇고 뭐 바깥 건물도 가우디 성당 같은 거 저는 안 가봤습니다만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런 게. 근데 일반적으로 기독교회는 어떻습니까? 건물 밖에 딱 십자가 하나 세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은 교회라고 하는 그 성도가 모이는 공동체라고 하는 표지로 딱 십자가 하나 세워요. 그래서 다른 거예요. 교회의 신앙은 복음, 이 사도의 가르침에 담긴 그 복음을 따라서 그 복음의 가르침을 따라서 공동체를 세우고 삶을 세우는 거지, 뭐 신상을 세우고 무슨 신전을 거대하게 세워서 거기에서 어떤 종교적인 행습을 가져가는 게 아닙니다.
이것이 사도의 가르침 안에서 세워져가는 교회, 그 전통을 이어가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자, 예루살렘 교회에서 처음 교회가 탄생했을 때 그 첫째 되는 것이 뭐라 그랬어요? 사도의 가르침이었다. 그게 첫째고요. 그 다음은 뭔가요? 사십이 절 한번 볼까요? 사십이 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죠. 자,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자, 두 번째는 어떤 단어가 나오나요? 교제했다라고 나와요. 우리 번역에 서로 교제하고라고 했는데요. 원문에는 딱 한 단어만 나와요. 코이노니아라고 나와요. 코이노니아라는 헬라 말은 교회에 오래 다닌 사람들은 대부분 들어본 말이죠. 교제라는 교통 혹은 교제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교제하고 다음에 떡을 떼며라고 썼어요. 이 교제와 떡을 떼며는 교제의 대표적인 것을 하나 쓴 게 떡을 떼며예요. 자, 헬라 원문을 지금 여기 사십이 절을 그대로 옮기면 이렇습니다. 그들이 굉장히 힘썼다. 오로지 뒤에 힘썼다고 우리말은 번역했잖아요. 그들이 아주 지속적으로 힘썼다. 사도의 가르침과 교제, 떡 떼는 것과 기도에, 딱 이렇게 돼 있어요. 원래 헬라어 원문은. 그들이 힘썼다, 매우 힘썼다, 사도의 가르침과 교제에, 떡 떼는 것과 기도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교제, 코이노니아에 많은 내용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가장 먼저 대표적으로 언급하는 것이 떡 떼는 거예요. 제가 대표적이라고 했어요. 이게 다른 교제도 많이 있는데 떡 떼는 것이 여기 교제, 코이노니아의 대표적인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슨 떡을 먹었을까요? 우리는 뭐 찰떡, 콩떡, 쑥떡, 뭐 인절미, 백설기 이런 떡들 많이 있잖아요. 꿀떡. 어떤 떡을 먹었을까요? 그런 떡이 아닙니다. 전혀 떡이 아니에요. 빵입니다. 빵. 밀가루로 만든 빵이에요. 자, 우리나라의 성경이 전달될 때 처음에 선교사들이 복음을 전해올 때요, 성경을 번역을 해야 되는데, 우리 한글로 번역을 해야 되는데 가장 어려웠던 단어가 이 빵이라는 단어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은 빵을 먹고 사는데 이 나라에는 빵이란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이, 자기들은 주식이 빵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빵이란 게 없어요. 비슷한 것을 찾아보니까 뭐가 있어요? 떡이 있는 거예요. 떡. 그래서 떡이라고 옮겼는데 지금까지도 떡으로 번역한 거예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뭐 유럽에도 주로 밀을 많이 생산하는 곳은 대부분 주식이 빵이죠. 이제 모양은 좀씩 달라요. 뭐 또띠아 모양도 있고 여러 가지 뭐 모양들은 다르지만 주식이 빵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주식이 뭡니까? 밥이잖아요. 그러니까 문화 차이를 반영한다면 밥이라고 번역해야 맞을 것 같아요. 근데 고민이 있어요. 밥이라고 번역도 하기가 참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뒤에 뭐가 붙었어요? 떡을, 빵을 떼며가 붙었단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이 이 성경 번역할 때 그냥 대충 번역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원문의 단어를 하나도 틀림없이 번역하려고 굉장히 애를 써요. 그러니까 밥이라고 번역하기에는 밥을 떼며 이거는 말이 안 된단 말이에요. 한국말로는. 그래서 고민이 많이 됐어요. 자, 예를 들어서 빵을 떼며 했을 때 이 뗀다는 말이 빵을 찢어가지고 나눠 먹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이렇게 떡을 찢는 거는 좀 비슷한 느낌이 나요. 근데 밥은 떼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 사십육 절에 보면 그 사십이 절과 똑같은 내용이 조금 확장돼서 기록되니까요. 거기를 보면 좀 더 이해가 쉽습니다. 사십육 절 한번 보시겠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육 절. 자, 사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여기 내용 보면요, 사십이 절을 조금 설명하고 좀 풀어놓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사도의 가르침 우리가 일 번으로 이야기했잖아요. 그 사도의 가르침은 주로 어디서 이루어졌어요? 성전에서. 날마다 성전에 모여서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떡을 떼는 교제는 집에서 떡을 떼며 여러 집들에 흩어져서 떡을 떼면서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습니다. 거기 보면요, 두 개를 구분을 해요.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그러니까 떡을 뗀 것과 음식을 먹은 것을 구분을 합니다. 그러니까 크게 말하면 떡을 뗀 건데요, 정확히 말하면 이 두 가지가 구분이 돼요. 자, 아까 뗀다는 말이 참 번역에 난감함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왜냐하면 이 뗀다는 말이요, 그러니까 뗀다고 번역하기도 하고 부순다고 번역할 수도 있어요. 원문에 이 뗀다는 말이 찢는다, 부순다, 뗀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빵을 부순다고도 표현하잖아요. 지금도 영어에서는 브레이크라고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빵을 찢는 것을 브레이크라고 표현하면 찢는다, 부순다 그런 의미예요. 근데 단순히 그냥 찢어서 먹는다라는 식의 의미라면 그냥 먹는다로 바꿔도 돼요. 근데 이 뗀다는 것에 교회가 굉장히 부여하는, 크게 부여하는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감이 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뗀다는 말에 교회가 포기할 수 없는, 절대 그 단어를 버릴 수 없는 중요한 이미지가 있어요. 뭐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했잖아요. 그때 빵을 찢으면서 혹은 빵을 브레이킹 하면서 깨면서 부수면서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떼어주는 이 빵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라고 이 세상 죄인들을 위하여 자기 몸을 찢으시는, 자기 몸을 떼어주시는 그 희생의 죽음을 그 빵을 떼는 이미지에 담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뗀다는 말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거기에 정말 중요한 복음의 메시지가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자기 몸을 찢어주심, 자기 몸을 십자가에 매달므로 죽음으로 자기의 생명을 우리에게 내어준 그 사랑의 찢어줌이 담겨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서로 빵을 떼면서 내 죽음을 기념해라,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렇게 제정하신 예수님이 정해준 예식이 거의 몇 개 안 돼요. 그 중에 예식이 성찬 예식입니다. 자, 앞에서 떡을 뗀다고 하는 그 떼는 것은 바로 그 성찬을 의미하고요. 사십육 절 그 뒷부분은 떡을 떼는 것 가운데 그 뒷부분에 나오는 음식을 먹고, 이것은 애찬이라고 부르는 식사를 말해요. 자, 빵이 주식인 사회에서는요, 이 성찬과 애찬이 구분이 안 돼요. 그냥 이어져요. 왜? 그냥 빵이 식사니까. 그러니까 빵을 찢어서 예수님의 우리를 위하여 찢긴 몸을 기념하면서 포도주를 마시면서 성찬을 행하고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하죠. 그리고 나서 그냥 자연스럽게 그 음식 그대로 밥을 먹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요. 성찬식 하고 애찬이 완전히 달라요. 우리는 밥을, 그것도 따뜻한 밥을 퍼와야 되잖아요. 국도 따뜻한 국을 가져와야 되잖아요. 거기다가 여러 기본 반찬이라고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좀 다른 문화적인 그런 상황입니다. 식사 문화가 완전히 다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사십육 절 표현 보면 어떻든 그 식사 교제에 대한 그 표현 뒷부분 한번 보세요. 어떻게 했다고 말합니까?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습니다. 함께 식사하는 그들 안에 무엇이 있었어요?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순전한 마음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 순전함은 뭘 말할까요? 자, 사십사 절, 사십오 절 한번 보시겠어요? 이 부분은 그냥 짧게 넘어가는데요. 다음에 자세히 설명하려고 합니다. 첫 교회 공동체 아주 놀라운 교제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깜짝 놀랄 만한 내용이죠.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줄 정도였어요.
그런 점으로 보면 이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고 했을 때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머리 굴리는 계산 속으로 하지 않고 그냥 순수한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 섬기면서 음식을 나눴다. 머리 굴리는 계산 속으로 하지 않고 순수한 주님 사랑으로 서로 섬기면서 음식을 먹었다라는 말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성도 교제의 대표적인 모습이 떡을 떼는 것인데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요. 성찬의, 성찬으로서 주님의 대속을 기억하는 부분과 이어지는 음식을 함께하며 나누는 식사교제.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예수님의 희생의 은혜를 기리면서 함께 밥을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 예루살렘 교회뿐만 아니라요, 복음 전도로 세워지는 이후의 모든 교회들은 이 떡을 떼는 코이노니아로 교회 공동체의 기본을 삼았습니다. 그것이 사도의 가르침이었어요. 사도가 그렇게 가르쳐줬고 그렇게 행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이 그렇게 가르친 이유는 제자들 자신이 예수님과 함께 그렇게 살았어요. 그런 공동체를 이뤘기 때문이죠. 자, 우리가 오늘은 교회에 대해서 생각하려고 하는데요. 그냥 평이하게요. 교회는 어떤 공동체인가 앞에다가 무슨 형용사, 형용, 형용어를, 어구를 넣는다면 교회는 무슨 공동체, 무슨 무엇의 공동체 이렇게 한다면 여러분 어떤 공동체라고 말하고 싶습니까? 그냥 쉽게 말하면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다. 아마 가장 평이한 규정이 될 겁니다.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사랑입니다. 교회는 주 예수의 사랑으로 세워지고 그 사랑으로 이루어가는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성도의 교제, 거기에 가장 소중하게 담아갈 것이 사랑이에요. 성도의 코이노니아, 그 교제는 주 예수 십자가의 사랑으로 이루어갑니다. 그러면 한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이 세상에 사랑을 표현하는 단어, 사랑이라고는 안 돼 있지만 어떤 단어의 이미지에는 사랑의 그 느낌이 아주 강하게 들어있는 단어들이 있어요. 저는 그 따뜻한 사랑을 품은 단어 중에 하나가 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예수님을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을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을 밥으로 표현하셨어요. 왜냐하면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세리나 죄인들 이런 사람들하고는 절대 밥을 안 먹었어요. 밥을 못 먹게 했어요. 그런 사람들의 비난의 눈초리가 엄연히 주변에 막 번뜩이고 있는데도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의 집에 가셔서 그들과 식탁을 함께 하셨습니다. 함께 밥을 먹는 걸로 그들을 품고 용납하는 사랑을 표현한 거죠.
우리 주변에서 혹시 이런 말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째 밥은 먹고 다니냐? 여러분 그런 말 들어보시죠? 또 여러분이 직접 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떤 느낌으로 들립니까? 일 번 사랑의 관심, 이 번 시비 걸고 비난하는 느낌. 몇 번이에요? 이 말을 가지고 나한테 시비 걸려고 하는 말이다, 그렇게 느끼는 사람, 혹시 삐딱한 사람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아니죠. 사랑의 관심입니다. 아주 한국적인 표현이 어째 밥은 먹고 다니냐, 밥은 잘 먹고 사냐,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게 사랑의 관심이에요. 사랑해서 염려해 주는 거죠. 아무한테나 그런 말 합니까? 부모가 자식한테 혹은 참 가까운 친, 친족이 뭐 조카나 이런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고 정말 친한 사이에 하는 말이에요. 안쓰러운 마음, 궁금한 마음에서 나오는 말이에요. 또 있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잘 쓰는 말이 있어요. 헤어질 때. 헤어질 때 인사말로 뭐라고 하죠? 언제 밥 한번 같이 먹게? 이런 말 잘 하죠. 서양 사람들은 잘 안 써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그래? 그럼 언제 먹을까? 하고 수첩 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뭐 딱 정해놓고 언제 먹자 그게 아니잖아요. 언제 밥 한번 같이 먹게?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헤어지는 아쉬움을 그 밥이라는 단어로 표현하는 거예요. 왜? 밥이 사랑이니까. 우리가 부모님이나 친척집 갔을 때 요즘에도 좀 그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아이고, 밥이라도 한 끼 차려줘야 될 건데 그냥 가서 어쩌냐. 안 그런가요? 대부분 우리 어른들 그래요. 아이고, 밥이라도 한 끼 차려줘야 되는데 그냥 가서 서운해서 어쩌냐 그러잖아요. 밥이 뭐예요? 사랑이에요. 말로 하는 사랑도 중요합니다. 말로 잘해야 돼요. 말로 하는 사랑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말로만 하는 사랑이면 순전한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그 사도의 가르침 안에 있는 복음을 받고 예수 십자가의 사랑을 따르는 성도들입니다. 우리가 기쁨으로 복음을 듣고 복음에 반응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사랑을 따라서 사랑의 교제, 코이노니아를 잘 이루어가면 좋겠어요. 첫 교회의 생명력은 바로 이것으로 표현이 됐습니다. 그 생명력을 우리 공동체가 잘 담아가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면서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함께 음식을 나누는 그런 공동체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가운데 성령의 임재를 충만히 경험하고 누리는 그런 우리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마음에 자기 몸을 찢어주신 생명의 주님께 감사함과 경배가, 그 경배하는 마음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예배 자리로 불러주신 거 감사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 주님, 자기 몸을 찢어 우리에게 생명을 나눠주신 그 주님, 그 주님 안에서 우리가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는 성령 충만한 코이노니아가 가득한 공동체로 이 땅에 우리 주님의 영광을, 그 복음의 은혜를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함께해 주시고 우리 공동체를 첫 교회의 그 아름답고 온전한 모습으로 더욱 굳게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